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한 옷, 환불 불가능한 상품이라고? 인터넷 쇼핑몰을 이용해 여름맞이 쇼핑을 하던 민경. 택을 제거하면 환불이 안 된다는 조항을 발견하는데.
뭐야? 택 제거하면 환불이 안 된다고? 환불 불가라고 명시된 이 옷, 정말 환불 못 하나요?
아니에요. 판매자가 반품 및 환불 불가라고 명시하였더라도 환불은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전자상거래법에서는 소비자에게 불리한 규정이 포함된 구매계약은 효력이 없으며 소비자는 자신이 체결한 전자상거래 계약에 대해 그 계약의 내용을 불문하고 그 청약철회 및 계약 해제의 기간 내에는 청약철회 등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어요. 따라서 택 제거, 제품 개봉을 위한 필연적인 포장 훼손 등 소비자가 제품의 가치를 훼손하는 행동을 하지 않은 모든 경우에는 정당한 청약철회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OTT 서비스, 분명 해지했는데 환불이 안 된다고? 한 OTT 서비스의 무료 체험 이벤트를 신청한 후 결제 한 달 전 미리 해지 신청을 한 진영. 그런데 한 달 후 해지 신청했던 OTT 서비스가 결제된 것을 발견하는데.
무료 결제 후 분명히 해지 신청한 OTT 서비스가 첫 결제가 되었는데 이거 환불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OTT 서비스 이용 중 한 달 무료 체험 후 나도 모르게 결제되었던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이를 다크넛지로 인해 피해를 입은 사례라고 봅니다. 이제 이러한 경우에도 환불이 가능해요. 그동안 OTT 서비스의 대표 주자인 넷플릭스, 시즌, 왓챠는 자동 결제를 해지한 경우 이미 결제한 해당 월 요금은 어떠한 경우에도 환불이 불가능했어요. 그러나 2021년 자동 결제 후 고객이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거나 사업자 잘못이 있는 경우 7일 안에 해지하면 환불해주도록 약관 조항을 시정 조치했습니다. 다만 결제일 이후 한 번이라도 영상을 본 경우 요금은 환불받을 수 없으니 주의해주세요. 중고거래 플랫폼 판매자가 잠수 탔는데 보상이 불가능하다고? 품절되어 구할 수 없었던 옷을 중고거래 플랫폼에서 구매하려는 주연.
구매 가능한가요?
네, 5만 원입니다.
구매하겠습니다. 입금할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소랑은행 해주시면 됩니다.
입금했습니다. 상품은 언제 배송해 주시나요?
일주일이 지났지만 판매자에게 답은 오지 않고.
저기요, 배송 언제 하시냐고요. 계속 답장 안 하시면 신고하겠습니다. 저기요! 중고거래 판매자에게 이미 돈을 보냈는데 잠수 탔어요. 이거 보상받을 방법 없나요?
이 문제는 아직까지 소비자 스스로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부분입니다. 소비자기본법 제2조에 의거해 소비자와 사업자 간의 분쟁만 합의 권고 또는 조정이 가능하고 개인 간 거래는 관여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중고거래와 같은 개인 간 거래에서 피해를 입은 경우 현재는 전자상거래법상 해결은 불가능하고 민법상에서 분쟁 조정을 신청하거나 소송을 제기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분쟁 조정 절차를 거쳐도 개인 판매자가 수락하지 않으면 조정이 성립되지 않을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경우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복잡한 소송 절차를 또 한 번 거쳐야 한다는 것이 큰 어려움입니다. 때문에 현재 법 체계 아래 중고거래와 같은 개인 간 거래는 예방이 최고의 문제 해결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입금 전에 예금주와 판매자 이름이 동일한지 확인하거나 직접 만나서 거래하거나 지나치게 저렴한 제품은 조심하는 등의 노력이 필요하답니다. 공정위에서는 이러한 문제점에 대한 개선 사항을 반영해 2021년 3월 5일부터 4월 14일까지 전자상거래법 전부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어요. 이 법안은 개인 간 전자상거래에서의 소비자 보호를 규정해 플랫폼 업체의 자체 업무 책임을 강화하고 소비자 피해 발생 시 플랫폼과 업체가 연대 책임을 지도록 한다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